안녕하십니까, 내집인데 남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성남시 수정구에 위치한 위례 힐스테이트 사십삼 평형이고요. 이번 현장은 저희 바움 디자인하고 예림하고 콜라보를 진행한 현장이고요. 이 현장 가족 구성원은 부부님하고 따님이 한 분 계시고요. 저희 디자인팀에서 디자인의 중점으로 좀 강조한 부분은 거실 같은 경우는 거실 천장에 우물식으로 만든 우물 천장하고요. 티비 앞쪽에 아트 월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주방과 복도가 이어지는 마그네틱으로 준 깔끔함을 좀 강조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바움과 예림의 콜라보의 디자인은 어떻게 풀어냈는지 한번 둘러보시죠. 오프닝했던 주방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는 대매 형식으로 아일랜드를 저희가 제작을 했고요. 위에는 세라믹으로 상판을 제작을 했고, 제가 보이는 좌측으로는 아일랜드를 사용하고 남은 세라믹을 가공해서 보조주 방식으로 저희가 상판을 좀 만들어 드렸고요. 제 뒤로는 예림에서 나오는 그레이시 오크라는 프리미엄급 컬러로 가구를 제작을 키 큰 장을 해드렸고, 이쪽으로 보시면 키 큰 장이 있고 이거는 좌측에서 열리게끔 저희가 제작을 좀 해드렸고요. 그 옆으로는 냉장고가 세 대가 들어가고요. 이 냉장고 라인에 맞춰서 저희가 이렇게 문을 세 짝으로 이렇게 나눠드렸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보조주방 들어가는 윈도우식으로 문을 만들어 드렸고요. 들어가면 우측에는 세탁기가 들어가게끔 제작을 해드렸고, 지금 전면에 보이는 이 공간은 제가 보조주방을 만들었는데 밑에는 저희가 인덕션 이 구짜리 하나를 제작을 해드렸고요. 위로는 이제 후드. 보조주방 위에 상판은 세라믹이 만약에 사용을 하고 남았으면 저희가 세라믹으로 좀 해드렸을 텐데, 그 세라믹을 전부 다 주방 쪽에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남는 세라믹이 없어서 여기에는 인조대리석으로 그냥 제작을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랑 다음 장소로 이동하시죠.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거실인데요. 제가 오프닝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디자인팀에서 디자인적인 요소를 거실에도 좀 두 군데를 좀 주려고 좀 계획을 잡았는데, 거실 같은 경우는 메인 등이 없이 이런 간접등으로 좀 디자인을 좀 잡았고요. 전면에 보시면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앞에 설명했던 그 주방의 컬러와 최대한 비슷한 예림에서 나오는 그 컬러로 좀 매칭을 좀 맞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디자이너들은 디자인을 잡을 때에 고객분들에 대한 홈 스타일링으로 해서 이제 가구를 좀 그 집에 매칭이 잘 될 수 있는 제품을 좀 추천을 좀 해드리는데요. 이번에 저희 디자이너가 추천해드린 가구는 소파 같은 경우는 플로티카의 포트라는 제품으로 저희 디자이너가 추천을 좀 해드렸고, 테이블은 옆으로 가시죠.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곳은 고객분들이 이제 입주를 하시면 사용할 식탁인데요. 식탁 같은 경우는 비어 테이블이라는 제품이고요.
식탁 앞에 있는 의자는 똑같은 플로티카의 케이비체어 블랙이라는 제품이고요. 실제로 제가 앉아있는 곳은요, 벤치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플로티카의 오르도 벤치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한 세트라고 하네요. 근데 이 한 세트 이름을 하나로 좀 만들어 주시면 안 될까요? 플로티카 관계자분들이 하나로 좀 만들어 주시면 한 번 설명하면 되는데 이거 따로따로 설명하기가 조금 힘드네요. 일반적으로 천장 같은 경우는 저희는 보편적으로 거의 대부분 다 도배를 많이 하는데, 이번 클라이언트분 같은 경우는 거실하고 주방 천장을 도장으로 요청을 해서 도장으로 저희가 작업을 좀 해드렸고요. 식탁 위에는 저희가 트리미스 조명이라고 해서 좀 빌트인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좀 깔끔한 조명으로 저희가 배치를 해드렸습니다.
아니, 천장까지 도장을 했으면 벽까지 하는 게 낫지 않아요?
네. 일단은 벽을 도장을 하면 관리도 필름보다는 조금 더 힘들고요. 그냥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비싸니까요. <laughs> 도장보다는 필름이 좀 더 가성비 있으면서 좋은 거고, 저희가 여기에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현장의 컨셉은 바움과 예림의 콜라보잖아요. 벽 같은 경우는 예림의 필름을 전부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예림의 필름으로 어떻게 이 현장의 변화가 되는지 그걸 좀 이번 현장에서 강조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런 의도도 벽에 도장을 안 한 이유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이제 그 고객분들이 요청 상황이 안방만의 욕실을 사용하는 거를 원하지 않고요. 안방 욕실도 멀티 개념으로 전체 같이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좀 만들고 싶다라는 요청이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안방으로 가는 문은 아파트 분양 당시에는 지금 서 있는 여, 이곳에 안방문이 돼 있었는데 이 문을 철거를 하고 이쪽으로 안방문을 신설을 하고요. 이쪽 부분에 벽을 만들면서 이 뒤로는 저희가 안방에 드레스룸으로 제작을 좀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보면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저희가 하면서 이쪽에 거울 하나 해드렸고요. 어우, 생각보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안방의 드레스룸이 좀 많이 넓네요. 좌측으로는 이제 그 욕실이 있거든요. 욕실 한번 와보시죠. 원래 안방 욕실이었는데 이걸 좀 바꿨어요. 이 변기 자체가 제 뒤로 보면 좌측에 있었고요. 세면대가 이쪽에 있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샤워 부스가 있었는데 이 변기를 구십 도로 돌렸고요. 결론적으로 여기는 건식으로 사용하게끔 만들었어요. 왜냐면 변기 배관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낮출 수가 없거든요. 변기 배관을 이쪽으로 옮기려면 그만큼 변기 배관만큼 바닥이 올라와야 되다 보니까 이 변기를 여기 있던 걸 구십 도로 돌리고 세면대를 욕실 앞에 문으로 저희가 이동을 시키고요. 벽 타일은 육백에 천이백짜리 저희가 타일을 했고요. 천장 역시 마찬가지로 원래는 저희가 에스엠씨나 이노솔을 많이 하는데 고객분께서 앞에 거실 쪽을 도장으로 원하셨잖아요. 그래서 욕실도 마찬가지로 좀 도장으로 원하신 거예요. 어차피 거실 할 때 같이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는 그때 하면 좀, 좀 세이브 되니까 요거만 들어오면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저희가 도장으로 처리를 해드렸다. 그리고 제 우측에는 샤워부스를 설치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피디님이 이 복도에서 자재 설명 다 하래요. 그래서 설명 좀 해드릴게요. 자, 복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스텝 도어로 제작을 했고요. 이 스텝 도어는 예림에서 완제품으로 나오는 그 스텝 도어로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고, 이쪽 벽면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필름을 예림 걸로 저희가 제작을 해드렸고, 단지 바닥은 육백에 천이백짜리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올고다 제품을 사용을 했고, 대신 저희가 벽돌 시공을 한 건 아니고 일 대일 시공이라고 해서요. 최대한 타일 느낌이 날 수 있는 일 대일 시공을 저희가 좀 해드렸고, 천장에 보시면 마그네틱 조명이 이렇게 기역자로 가요. 근데 아까 주방에서 설명을 좀 못 해드렸는데, 이 마그네틱 조명이 복도부터 주방까지 니은자로 이어지면서 스위치를 저희가 두 개를 잡았습니다. 하나는 원 스위치를 하나 켜면 이 복도 라인만 켜지게끔 만들었고요. 또 하나는 이 복도는 끄고 주방만 쓰고 싶다 그러면 주방만 켜지게끔 스위치를 두 개를 분리해서 작업을 해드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랑 이제 마지막 장소가 아닌 거실 욕실로 가보시죠. 거실 욕실은 그렇게 크게 뭐 변한 게 없어요. 우리 알다시피 일반적인 욕실이다 보니까 벽 자체 타일은 육백에 천이백짜리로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고, 파티션을 유리 파티션 대신 조적 파티션에서 안쪽에는 저희가 수납할 수 있게끔 제작을 해드렸고요. 보편적으로 벽과 바닥의 타일을 같은 톤의 타일을 사용을 하는데, 이번 현장은 틀리게 사용을 했어요. 벽은 좀 진한 진그레이 컬러가 나오는 걸로 했고, 바닥은 영그레이 톤으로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고, 대신 여기는 또 변기가 아메리카 스탠다드 게 아니고 대림 거예요. 여기 도비도스라고 써 있어요. 그걸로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고, 천장 역시 마찬가지로 처음엔 에스엠씨로 저희한테 견적을 의뢰를 했다가 안방처럼 똑같이 도장으로 저희가 마감을 해드렸다. 여기 마지막 장소에 왔는데요. 자, 엔딩도 여기서 하려고요. 엔딩도 여기서 할 건데, 저는 영상 찍을 때 한 시간 이상 넘어가는 걸 너무 싫어요. 빨리 하고 집에 가야 되는데 여기 엔딩 찍고 막 바로 나갈게요. 그냥 현관 제가 설명을 좀 드리면, 우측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팬트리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 좌측에는 신발 이렇게 공간을 띄워서 신발장으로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신발장 중간에는 이런 모양으로 타공을 해서 안쪽에는 거울을 하고 나갈 때 이렇게 좀 거울을 볼 수 있고, 여기다 키나 이런 거를 놓을 수 있게끔. 근데 또 주방에서 또 세라믹이 남았나 봐요 또. <laughs> 그래가지고 위에 또 상판을 또 남은 걸 또 가공을 해서 세라믹을 또 여기다 해줬네요 또. 그리고 멀리서 보면 신발장하고 필름하고 똑같이 보이는데 안 똑같아요. 이 문짝도 예림 제품이거든요. 예림 제품의 문짝과 필름과 최대한 비슷한 거를 디자이너가 찾아서 제작을 해드렸고, 근데 간혹 가다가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줌으로 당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적당히 당기시고 그러면 비슷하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똑같은 거 없습니다. 바닥은 육백에 천이백짜리 저희가 타일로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성남시 수정구에 위치한 위례 힐스테이트 사십삼 평 바움과 예림의 콜라보 현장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제가 이제 예림하고 처음으로 콜라보를 해봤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큰 기대를 안 했는데 막상 와서 봤는데 어, 와 할 정도예요. 저희 디자이너들이 되게 색감도 잘 잡았고, 와, 이렇게까지 예림 제품이 잘 나오나? 라는 느낌을 좀 받았고요. 저희가 앞으로도 예림하고 몇 개 더 이런 콜라보를 진행할 것 같아요. 그때마다 좀 좋은 이런 컬러나 좋은 자재를 가지고 더 좋은 디자인과 더 좋은 영상으로 한 번 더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 또 현장에서 뵙는 걸로 하고요. 남프로는 이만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이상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갑니다. 네.